오늘 데니 형부터.
음.
Good 타이밍.
좀 더 크게 얘기해 줄래?
아까 아까 여기서 한 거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 아까 누가 비명 지른 거 있잖아요. 아까 누가 비명 지른 거 한 번 해줘요. 아, 아니 못 보셨잖아요, 그쵸? 이쪽 못 봤잖아. 비명을 지. <laughs>
자, 조용.
비명 왜 지르는지 알겠어.
조용. 어, 야, 드디어 그러네요. 이 순간이 왔어. 제가 음, 얼마 전에 어, 처음으로 퍼즐 천 피스짜리를 했어요, 집에서. 근데 그 그림은 이제 비틀즈 형님들 그림인데 어, 처음부터 천 피스를 하는 바람에 여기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막 눈 빠지겠고 허리 아프고 막 이게 도대체 어딨지? 어딨지? 도대체 여기 이거 없어졌나? 그러다가 딱 찾아서 딱 맞는 순간 그게 엄청난 성취감과 어, 행복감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퍼즐을 하면서 그 작은 조각 하나가 굉장히 소중했어요. 왜냐면 그 조각 하나라도 없으면 그 퍼즐은 완성할 수 없잖아요. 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오디는 어, 이렇게 다섯 조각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섯 조각도 있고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조각, 한 조각, 한 조각들이 모여서 정말 지오디라는 어, masterpiece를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면 안 돼요. 없어지면 안 돼요. 왜냐면 너무 소중해. 한, 한 조각 한 명이라도 없으면 이거 완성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세요. 네. 앞으로도 지오디 masterpiece 계속 만들어주세요. 왜냐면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네. 오늘 어, 마지막 공원 이렇게 즐겨주셔서 고맙고, 응? 우리 팬지들 고맙고, 자, 오늘 정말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입니다. 이 귀한 시간을 어, 저희 지오디 콘서트를 와주신 어, 팬지가 아닌 우리 관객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 더 부자 되시고, 그리고 우리 팬지들 음, <laughs> 새해 복 많이 받고, 음, 우리 계속 놀자. 감사합니다.
어, 정말 많은 해를 이렇게 마지막 날 여러분들과 보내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정말 감사하거든요. 어떤 때는 어, 좀 소규모로 보낼 때도 있고, 하지만 항상 연말을 생각하고, 아, 내가 작년에 연말에 삼십 일 날 뭐 했지? 그럼 무조건 여러분들이랑 있었어요. 정말 행운한 것 같고, 어, 평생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평생, 아, 이 한 해를 마무리할 때 그 모든 거를 함께 할 수 있는 이 많은 가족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운과, 행운과 행복인지 모르겠어요. 어, 너무너무 고맙고, 어, 오래오래 우리, 어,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어, 다들 아프지 마. 어, 아프지 마. 나도 안 아플 거고 다 관리, 다 관리 들어가야 돼. 다 병원 보낼 거야. 자, 우리 건강하게, 어, 내년도 더 행복하게 더 많이 많이 만날 수 있고 더 소중한 추억들 더 쌓을 수 있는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오늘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너무 고맙고요. 끝까지, 마지막까지 이 추억, 이 공연장, 이 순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난 아까 말 하도 많이 해갖고.
저 진짜 예.
형은, 형은 컬처맨 하지 말고 그냥 유튜브 토크쇼 같은 거를.
근데 그, 그 토크쇼의 주제는 어, 잔소리.
잔소리.
어, 좋은 잔소리.
제이에스 잔소리.
예.
어, 난 그냥 늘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것들 그 똑같이 그냥 너무 고맙고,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 이렇게 이제 어, 팬 아니신 분들한테는 이제 또 무슨 말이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팬분들이 있는데 얼굴이 내가 거짓말 하려고 지금 이십몇 년 동안 낯익는 얼굴들이 계속 요 앞에 있고 저 뒤에 있고 다 섞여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우리 공연할 때마다 와. 심지어 해외까지 따라오시는 분들인데 나는 진짜 나는 누구를 그렇게 사랑해 본 적이 없어. 무슨 말인지 알아?
맞아요.
그, 이건, 이거는 진짜로 가족, 가족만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매일 와주셔갖고, 아, 어쩔 때는 뭔가 너무 이렇게 내가 걱정대로 이렇게 과하게 하다가 확 등 돌리면, 어, 그러면, 어, 너무 무서울, 무섭고, 뭔지 알지? 쓸쓸할 것 같아. 너무, 너무, 그래서 나 볼 때마다 빨리 집에 가 이런다고. 뭔지 알지? 그 에너지를 조금 더 절약하라고. 빨리 집에 가. 내일 또 볼 거잖아. 네, 이만큼 진짜로 여기 팬 아니신 분들한테도 얘기해 주고 싶은, 이만큼 지금 열심히 하는 이런 팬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 팬 아니신 분들도 지금 이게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 이 긴 시간 동안 이 안에서 진짜로 나 모르는 사람 옆에서 이렇게 가까이 하면서 하면서 같이 이렇게 즐겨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옛날엔 거의, 옛날에 거의 이렇게 남자분들 없었어, 그죠? 옛날에 남자분들 없는데 이렇게 남자분들도 와주시고, 난 옛날에 와이프하고 데이트할 때도 뭐 어디 가면은 막, 막 시끌벅적하고 사람 많으면, 아, 근데 이럴, 이럴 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진짜로 거기서 해맑게 웃으면서 찍어주시고, 근데 여기까지 내가 다 하고, 너무 고마워. 어, 진짜, 나, 진짜로, 진짜로 난 너무나도 고맙고, 여러분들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진짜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우리의 제일 기본적인 거 갖고 있는 게 얼만큼 소중한지 여러분들도 아까 이 조각, 이건 우리의 이제 콘서트의 테마지만 얼만큼 소중한지 여러분도 항상 느끼고 살면 모든 게 나한테 오는 건 보너스로 될 거고, 앞으로 이 새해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너무 큰 기대 갖지 마요. 모든 거를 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니까 다 잘 될 거야, 맨. 다 안 잘 될 수도 있어. 아, 아 진짜 내 말은 뭐냐면 큰 기대를 하면 항상 항상 실망하게 되니까 그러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난 지금 어차피 내가 지금 이 상태도 난 너무 좋아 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모든 게 올 거예요, 진짜로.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말할게. 제발 이상한 생각들 하지 마라. 그 디엠, 아니 진짜 나한테 오는 그 디엠들 다 보면 되게 마음 아파요. 나 되게 마음 아프고 걱정돼요. 뭐 이런 게 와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들 땐 진짜로 우리가 너희들한테 힘낼 수 있으면 좋겠어. 만약에 친구 옆에 없으면 우리 음악 들고 우리 옛날 영상들 봐봐. 여기까지 지금 이십오 년까지 달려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십오 년, 오십 년, 백 년 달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계속 볼 테니까는 너희들도 건강하고 좋은 생각만 해야 돼. 알았지? 네! Let's get it. Happy New Year!
어, 어, 저도 준이 형처럼 말 잘했으면 좋겠어요.
난 말 잘하는 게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그게, 그게 잘하는
그게 잘하는 거야.
그런가?
거지. 어, 저는 어, 기본적으로 생각이 너무 많은 사람이고 낯가림도 되게 심하게 많은 사람인데 어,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어, 저는 어, 뭔가 내가 보기에 뭔가 조금 어, 가짜 같은 거? 진짜가 아닌 뭔가 그런 거에 대해 되게 본능적으로 되게 싫어하고 거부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되게 특이해요. 그래갖고 저를 오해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불편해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떤 사람은 되게 쉽게 보는 사람들도 많고 편하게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냥 저는 항상 지오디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정말 이렇게 끊임없이 이십 년이 넘도록 이렇게 사랑을 받을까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사람들은 진짜인 것 같아요. 그냥 속이 다 뻔히 보이는? 진짜 그냥 어? 저 사람을 생각했을 때 어떤 조금의 의심도 생각이 들지 않는 그냥 순수 결정체처럼 그냥 그렇게 존재해서 사랑을 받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이십 몇 년 동안 이렇게 떼창을 이렇게 시-, 무슨 말도 안 되는 네.
자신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줘. 하나, 둘, 셋!
진짜 어, 이 지오디와 팬들이 있어야지만 이 공연이 완성이 되는 희한한 이 뭐가 그런 곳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이 무대에서 항상 똑같은 콘서트가 없, 없고 뭐 저번에 콘서트 저 펑펑 우는 것처럼 이상한 드라마가 <laughs> 형성이 되고 뭔가 이런 게 되게 낯설지 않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항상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한 명 한 명 나이가 들고 진짜 예전 같지 않아요. 그리고 정말 예전 같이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그 시간의 벽을 이렇게 느끼면서 아, 이게 과연 계속 할 수 있을까? 근데 또 막상 이렇게 오픈을 하면 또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또 하다 보면 어느새 이천이십삼 년이 또 지나고 막 십구 년이 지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무슨 말을 해, 하려고 하는지 좀 까먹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하고요. 그리고 좀 더 자주 보고, 그러니까 저번, 저번 주에 얘기했듯이 사랑하는 사람 보는 거 <laughs> 뒤로 밀어두지 말고 자주 보자는 얘기도 그런 의미에서 하는 것 같고, 그냥 자주 봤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사 년도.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냥 이렇게 즐기다가 행복감을 느끼고 집에 가서 조금 고된 일 있으면 좀, 그러니까 저도 똑같거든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항상 똑같지 않아요. 맨날, 그러니까 매일매일 새롭고 매일매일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매일매일 그 시간을 견디면서 살아가는데, 모두 우리 팬들은 조금 그 순간을 조금 아 그래 이런 날도 있지라고 하면서 보냈으면 좋겠는 어떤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래서 또 이렇게 만나자고요. 우리 함께 좋은 시간 보내고, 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한 해가 진짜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예, 정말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지만 어, 지오디한테도 정말 큰 의미의 한 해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다시 합치면서 벌써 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네. 사실 그때는 멤버들 모두가 그냥 약간 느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너무 많은 사랑을 다시 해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신기한 마음이었고, 그리고 뭐 말을 하진 않았지만 모두가 그냥 어떻게 하면 지오디의 어떤 서클에서 되게 멋있게 잘 내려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활동을 했던 것 같은데, 어, 올해 여러분들이 보여준 이 관심과 사랑과 이 열정이, 어, 요즘 제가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이 변곡점이라는 단어를 좋아하는데, 어,
뭐? 무슨 말이야?
변곡점이라는 단어, 그게 뭐냐면 이 up and down의, up and down의 파형을 갑자기 뒤집어 버리는, 예, 그 포인트를 얘기를 합니다.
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바뀐
예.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그래, 어려운 말 쓰지 마.
그래서 그 끝에 가서 점이 있어?
포인트. 그냥 그 타이밍. 예.
바뀌는 포인트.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멋있게, 잘 멋있게 내려올 거라는 고민을 하던 차에 뭔가 올해에 여러분들이 보여준 이 관심과 사랑이 지오디 어떤 서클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느낌들을 이것도 멤버들끼리 얘기하지 않았는데 그냥 모두가 똑같이 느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뭔가 늘 얘기하는 뭐 레전드, 뭐 그 사실 레전드라는 말이 멋있는 말이지만 뭔가 현재에 머무르고 있는 느낌들은 아니잖아요. 과거의 행적들을 굉장히 많이 취하하는 그런 단어인데 아마 올해 여러분들 때문에 예, 지오디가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 가수라는 거를 어, 다시 한번 증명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아요. 예, 그 힘과 원동력을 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